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이고, 말씀의 제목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는 약속의 말씀이죠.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억지로 억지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거나 아니면 간신히 닿을 듯 말 듯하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풍성하게 채우기를 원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 또한 에베소서의 여러 말씀들을 통해서 바로 이러한 약속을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몇 가지의 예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베소 이 장 사 절에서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고, 에베소 이 장 칠 절에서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계속돼서 반복적으로 증언하는 핵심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풍성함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한 삶을 약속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를 가만히 읽다 보면 이 풍성함, 하나님의 풍성함이라는 단어와 꼭 쌍둥이처럼 붙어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충만함이라는 단어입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 삼 장 십구 절에서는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에베소 삼 장 십팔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것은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충만함에 대한 강조는 골로새서에서 더욱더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죠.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에서는 그 안에는 신성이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라고 선언합니다. 이처럼 이 말씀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풍성함뿐만 아니라 충만함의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충만함에 대한 오리지널 증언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본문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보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풍성하고 충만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그 예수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은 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무엇을 알아야 하고 무엇을 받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은혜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기독교 작가 중에 필립 얀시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쓴 책 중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게 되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가리켜서 은혜 없는 세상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직 은혜에 이르지 못했고 심지어 교회 중에도 은혜에 이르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지만 또다시 반대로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교회로 몰려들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은혜를 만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필립 얀시라는 분이 한 영국의 종교학회 회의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 회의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 주제가 뭐였냐면 바로 기독교 신앙의 독특함이 무엇인가, 다른 종교에는 없는 기독교만의 독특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회의를 하게 된 것이죠. 먼저 어떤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도 기독교 신앙의 독특함이라는 것은 성육신의 진리가 아니겠느냐라는 얘기를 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다른 사람이 반박합니다. 아, 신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내려온 것은 타종교에도 있는 얘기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된 것이죠. 그러자 어떤 사람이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기독교 신앙의 독특성이란 아무래도 부활이 아니겠느냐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자 또 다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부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도 타종교에도 있는 얘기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얘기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이 순간에 이 방을 잘못 찾아 들어온 한 사람이 있었는데 씨에스 루이스라는 기독교 작가였죠. 또 변증가였습니다. 이 그 사람이 방을 잘못 찾아 들어오니까 지금 물어보게 된 거예요. 아, 지금 이 사람들이 이렇게 회의하고 있는 게, 토론하고 있는 게 주제가 뭡니까? 그러니까 얘기를 해줬죠. 기독교 신앙의 독특성이 무엇일까에 대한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들었던 이 씨에스 루이스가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아, 기독교 신앙의 독특성이란 아무래도 은혜죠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자 그 얘기를 가만히 생각해보던 다른 사람들도 아, 기독교 신앙의 독특성은 은혜가 맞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정말로 그렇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독특함, 즉 기독교를 기독교되게 하는 것, 아니 기독교를 복음되게 하는 것은 바로 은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먼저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 살펴보면 고맙게, 고맙게 베풀어주는 신세나 혜택을 은혜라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세상에서 사용하는 은혜의 표현 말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은혜란 무엇일까요? 우선은 구원이 바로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구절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구원이라는 것은 누군가의 잘난 것으로 내가 무엇을 해서 자랑할 만한 것으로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 은혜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어떻게 증언하고 있을까요? 우리 오늘 성경의 바로 앞절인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성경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또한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구원만이 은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전체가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요한도, 사도 야고보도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즉 정리해보면 어떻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즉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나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리는 온갖 좋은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사 절에서 사도 요한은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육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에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은혜 위에 은혜라는 표현을 직역해 보자면 은혜의 자리에 또 다른 은혜라는 말입니다. 즉 한 번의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한 번의 은혜가 아니라 은혜의 자리에 또 다른 은혜가, 또 다른 은혜가 계속해서 부어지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공독번역 성경으로 보게 되면요, 우리는 모두 그분에게서 넘치는 은총을 받고 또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은혜란 바로 넘쳐 흐르는 은혜임을 깨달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영국의 존 뉴턴이라는 노예 상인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는 원래 자신도 노예였지만 서, 어, 나중에 노예를 사고 파는 악덕 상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배에서 위스키를 훔치면서 싸움꾼으로 살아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아서 목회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존 뉴턴이 훗날에 그 은혜를, 그 놀라우신 은혜를 어메이징 그레이스, 즉 놀라우신 은혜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송가로 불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송가의 원래 영어 가사의 내용은 번역해보면 이렇습니다. 놀라우신 은혜, 얼마나 달콤한 고백인가. 이 비천한 나 같은 죄인 구하시고 한때 잃었던 나 이제는 찾았다네. 한때 보지 못했던 나 이제는 눈으로 보는도다 라는 고백이 되는 것이죠. 이 고백처럼 주님 안에서 넘쳐 흐르는 이 구원의 은혜, 내가 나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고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내 안에 은혜의 목마름이 있고 내 마음 가운데 사막의 한가운데에 있는 것 같은 황폐함과 갈증을 느끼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사막과 같은 마음에 은혜의 장밋비가 내리, 장맛비가 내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은혜를 구하면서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자들마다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믿고 받아들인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충만한 데서 받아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가 바로 은혜를 받아야 한다면 두 번째로 나눠야 할 것은 진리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십니다. 본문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그대로 모세는 인류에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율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것은 놀라운 사건이었지만 율법 그 자체로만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율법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함으로써 구원받지 못하는 죄인임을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구원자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은혜와 진리를 함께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주님은 왜 우리에게 은혜만 주시지 않고 진리도 함께 주시게 된 것일까요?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 진리가 없다면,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만 주셨다면 그 받은 은혜를 다시 죄를 짓는 데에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주님이 진리만 주시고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면 어떻습니까? 그 진리의 말씀 앞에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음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정죄받을 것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떻습니까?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의 감동과 능력으로 이제는 진리를 따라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영이신 성령 또한 진리의 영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서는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살아오 역사하시면서 우리가 진리를 붙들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위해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아버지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예수를 따라가는 삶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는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거하면, 즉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 진정으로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제자가 되는 삶의 특권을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어떻습니까? 주님을 은혜로서 주님을 믿고 주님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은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나 그 진리의 말씀은 우리를 결코 율법에 얽매이는 속박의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의 도우심으로 진리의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 그 참된 진리를 깨달을 때 진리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에 따르는 삶은 자유의 삶입니다. 그 자유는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의 교제 가운데 주어지는 은혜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서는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이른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해서 사람들은 절대적인 진리란 없다고 말합니다. 이 세상은 허무할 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길을 잃어버린 오늘의 세상에서 예수님은 주님이 곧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잃은 채로 방황하고 있는 오늘의 세상에서 예수님은 주님이 곧 진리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진리 그 자체이자 기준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진리와 모든 은혜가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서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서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에게 나아가고 있습니까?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로 충만하신 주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복된 주일이지 않습니까? 주의 안에 온전히 거하십시오. 그 진리의 길을 기쁨으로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를 구원하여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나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나의 삶의 모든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이 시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는 한 번으로 끝나는 은혜가 아니요, 은혜 위에 은혜, 끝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따라 살아가는 삶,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나아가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진정으로 자유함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